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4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나? 개인적으로는 자유와 안락한 생활을 위하여, 나의 조국은 자유와 진실이 넘쳐나는 민주주의 나라가 되길 기원하며, 그래야만 우리의 튼튼한 방패가 되길 기원하면서 살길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나의 조국은 중병을 앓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악이 준동하여 부정과 조작과 반칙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가 난무하여 빨갱이가 이 나라의 주도권을 잡고 있으니 이 나라가 어디 갈지 알 것입니다. 잘못된 자들은 모두 동해바다에 수장시켜 영원한 악들이 준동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나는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합니다. 그는 그의 사생활을 전혀 자기 것으로 만들지 않고 오직 조국의 안녕을 위하여 다 바쳤습니다. 김우중 대우회장께서 사후에 그의 자녀들의 생활이 안타까워 영남재단을 만들어준 것으로 압니다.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저서 내 얼굴에 침을 뱉어라. 나는 고백합니다. 그의 저서를 읽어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들은 바 자신의 자서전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며 인간이면 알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평상의 사람과 달랐습니다. 공수거 공수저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실천적 삶이 바로 이것입니다. 김대중의 반란과 김영삼의 서로의 목마에 자기 숨기기를 주하여 대한민국이 오늘의 모습으로 변화했지만 인간들은 잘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의 손에 모든 것이 맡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실은 나 같은 자의 입에서 전하여져야 합니다. 나는 68세까지 무신론자였습니다. 인생의 반평생을 조국의 지킴이로 생활한 연유로 조국을 사랑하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 결과를 반역으로 판단하고 태극기를 들었습니다. 나는 육탄전으로 하면 나를 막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계심을 알려주었습니다. 알려주었는데 모른다 하면 인간이 아닐 것입니다.
해서 두 번의 성령을 내림을 받게 되었고 23년 3월 29일에는 예수님의 고난의 시간에 초청되어 고난의 어려움을 체험하게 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얼마나 고통을 받은지를 잘 몰랐습니다. 이것을 아시고 나를 초청하여 어려움을 느끼게 하였습니다. 물론 나의 이 표현은 알았을 때의 일이고 나는 전혀 몰랐을 때는 12시간의 긴 터널에 지나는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이 고통은 지나는 모든 아픔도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사탄에 잡혀있는 윤석열, 문재인, 김무성, 황교안에게 말하여 둔다. 티끝만큼 되지 않는 자들이 자신이 크다 하고 있으나 말 한마디에 자신의 길이 달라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여호와께심을 모르는 자들아, 귀를 틀어 잘 들으라. 너희들이 가는 곳은 지옥이니라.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다. 일장춘몽 같은 것을 알 것이라. 내 것이 내 것이 아님을 알지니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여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